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BMW에서 나온 R1200RT 모델입니다. 2012년식이고요. 키로수가 35,000km밖에 안 탔습니다. 경찰 싸이카라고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그 모델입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네, 앞부분에는 라이트가 HID로 지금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지금 튜닝이 되어 있고요. 상향은 일반 노란 전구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스크린이 크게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반자동으로 버튼으로 올리고 내리고 가능한 그런 스크린입니다. 네, 공랭인데 이 바이크가 공랭식입니다. 그런데 이 구멍에 요 라지에이터 같이 생긴 게 과연 뭘까요? 이거는 오일 순환장치고 오일로 이렇게 조금 열을 식혀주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프론트 휠은 17인치 캐스팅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브레이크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BMW를 따라갈 브레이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브렘보도 물론 좋지만 BMW의 자체적인 브레이킹이 진짜 저는 좋다고 봅니다. 뒤쪽에 보시면 엔진은 수평대향 엔진, BMW의 자랑인 수평대향 엔진입니다. 수평대향 엔진은 코너 돌 때도 좋고, 그리고 조금 속도가 나다 보면 무게중심이 쫙 깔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차량이 주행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카울 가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계기판은 아날로그 방식이고요. 가운데는 주유량, 그리고 총 키로수, 그리고 열선이랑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엔진 온도까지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 수냉식이라고 하시는 분들 없길 바랍니다. RT 같은 경우에는 14년식부터 수냉식이 나옵니다. 그리고 위쪽에 N단에 보시면 1단부터 6단까지, 1단부터 6단까지 표시가 다 됩니다. 우측은 RPM 계기판, 좌측은 속도계 게이지. 네, 그리고 이쪽 밑에 보시면 여기는 오디오 뭐 AUX라든지 CD changer라든지 그리고 FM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스크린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되고요. 투어링의 장점은 크루즈 컨트롤이 있다는 거겠죠. 네, 그리고 여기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열선 그립이랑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가 10년 된 바이크지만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고양이 자국 일체 없습니다. 왜 이러냐? 연식은 10년 됐지만 키로수가 35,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그리고 시트 상태가 이렇게 좋은 겁니다. 뒤쪽에 top box에도 등받이에도 그냥 거의 뭐 2022년식이라 하더라도 믿을 정도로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사이드 박스 역시 깔끔하고요. 네, 끝부분에는 이렇게 wrapping을 이쁘게 카본지로 씌워놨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구동 방식이 샤프트 방식입니다. 샤프트 방식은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샤프트 오일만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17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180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쪽에는 사이드 박스 양쪽으로 되어 있고 top box까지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투어러에 적합하게 양쪽에 물건 같은 것도 많이 실을 수도 있고 캠핑 가거나 전국 투어할 때도 굉장히 적합한 바이크입니다. 머플러는 순정입니다. 머플러는 크롬으로 순정 머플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사이드백 역시 깨끗합니다. 뭐 이쪽에 살짝 찍힌 곳 있는데 제가 나중에 하자 및 데미지 볼 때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카울 가드 장착돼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가드라든지 사이드 카울 가드라든지 그리고 HID라든지 top box는 사이드 박스는 순정으로 나오는 거지만 top box는 출고할 때 돈을 더 추가적으로 주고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그만큼 기본적인 옵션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는 제자리꿍이 한 1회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핸들 밸런스 쪽에 보면 끝부분에 이렇게 찍힌 자국이 있어서 칠을 해놨습니다. 레바는 아마 교체를 한 것 같고요. 엔진 가드, 엔진 사이드 카울 가드에도 상처가 없습니다. 그만큼 깔끔한데 아마 이것도 도색을 한 것 같아요. 엔진 가드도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면 사이드백 쪽에도 제자리꿍에 인한 상처가 뚜둘뚜둘한 거 보니까 찍혀 있습니다. 찍혀 있는데 크게 뭐 티는 안 납니다. 자세히 봐야지 티가 날 정도로 상태는 좋습니다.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왼쪽에는 핸들 밸런스 상태 괜찮고요. 레바도 역시 새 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울 쪽에 사이드미러 카울 쪽도 깨끗하고 사이드 카울 가드 역시 깨끗합니다. 엔진 가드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백, 아까 전에 사이드 백 보니까 넘어지면서 이쪽에 긁힌 자국이 있고 긁힌 자국이 있고 만져보니까 뭐 찍힌 자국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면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역시 자세히 봐야지 티가 날 정도로 그렇게 경미하게 돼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1, 2회 정도 제자리꿍이 있었고요. 좌측으로도 1, 2회 정도 제자리꿍이 있었습니다. 10년 된 바이크인데 왜 35,000km밖에 안 탔어요? 키로수 조작 아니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물어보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절대 키로수 조작된 차량 판매하지 않습니다. 사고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10년 됐는데 왜 35,000km가 될 수가 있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왜? 오매단에서 검수했기 때문에 35,000km는 당연히 실키로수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정말 사고 차량이라든지 키로수 조작된 차량은 정말 정밀하게 검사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웬만해서는 저희 오매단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지 이렇게 좋은 바이크 나가자마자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한 4, 5cm 정도 들렸습니다. 시트고는 높은 편이고요. 무게도 한 300kg 정도이기 때문에 무게도 조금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장거리 투어 가기에는 이만한 바이크가 없습니다. 핸들 포지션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무게가 무거울수록 차량은 오히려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차량이 투어하기에 더 적합하고 그리고 시트고가 높으면 코너 돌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박스 엔진, 수평당 엔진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좀 내다 보면 조금 깔아앉습니다. 깔아앉는 상태에서 코너까지 돌게 되면 굉장히 안정감 없이 잘 돌아집니다. 그만큼 박스 엔진은 정말 잘 만든 그런 엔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초급자 입문자는 조금 비추천하고요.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키가 크시고 체격이 엄청 좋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볼만 합니다. 네, 이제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BMW에서 나온 R1200RT라는 모델입니다. 2012년식이고요. 키로수가 35,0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엔진 가드, 그리고 사이드 카울 가드, top box 출고 옵션입니다. 네, 저희 싸이카 경찰 공무원들이 왜 이 바이크를 채택을 했으며 나라에서 왜 이 바이크를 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엔진 내구성 좋고 디자인 이쁘고 심지어 하루에 몇백 킬로씩 타더라도 편안하기 때문에 이 바이크를 채택을 한 겁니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희 오매단에서 딱 받을 만큼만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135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AS, 두 달 2000km 동안 무상 AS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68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AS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AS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3000km에서 5000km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